십일월 이십팔일에 정말 엄청난 양의 첫눈이 온 뒤로 서울에는 별다른 눈이 관측되고 있지 않습니다. 오히려 십이월 오일에는 수도권 일부 지역에 우박을 동반한 요란한 소나기가 쏟아졌는데요. 다음 눈은 십이월 십삼일에 올 가능성이 있습니다. 원래 이날에는 지에프에스만 눈 예보를 띄워주고 있었습니다. 그런데 어제부터 지에프에스가 눈 예보를 철회한 뒤에 강수 예보를 띄우지 않고 있던 에크펌프가 갑자기 눈 예보를 띄웠어요. 에크펌프는 서울 기준 눈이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내릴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강설량의 경우 현재 믿을 모델이 없습니다. 에크펌프가 강수 측면에서는 정확할지 몰라도 강설이나 적설 예보는 잘 못해요. 실제로 에크펌프가 저번 폭설 때 예상한 적설은 기껏해야 일에서 이 센티미터 정도였지만 이날 서울에 수십 씨엠의 눈이 쌓인 걸 보면 정말 말 다 했습니다. 따라서 이번에도 적절한 조건이 갖춰진다면 예상보다 더 많은 눈이 내릴 수도 있습니다. 또는 구름의 확장 정도에 따라서 눈이 오지 않을 가능성도 있죠. 과연 이날 눈이 올까요?